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눈물이 생겨. 지금 죄송합니다. 저는 음 일단은 막 음, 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hut the tone. 아, 이걸 제가 음악 방송이 끝나가다 그럼 피디님한테 인사드리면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해서 그냥 인사드리는 건데 너무 이렇게 엉덩이를
아니 어찌나 그랬냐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헤헤 이거랬네 이거 막.
아, 왜 그래요?
아니 그럴 만큼 되게 에너지가 넘친다는 거 아니에요? 저는 다른 뜻이 아니었다고요. 방금 뭐가 날라온 것 같은데.
뭔가 미역이 하나 날라왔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은 잘못 보신 겁니다.
네.
디노가 생각하는 외모 순위는?
아, 디노가 생각하는 세븐틴?
아 어떻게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열세 명으로 가야
스피드로 가야 돼, 스피드로.
디노, 디노 씨부터 순서 정해주시고 일 위부터 top 오로 해주세요.
되겠죠?
아, 네. Top five.
외모, 그러니까 외모 순이죠.
네, 외모예요.
뭐 매력 다
네,
다
떠나서 외모
외모.
합쳐서 외모입니다.
순이에요. 저는 외모만 딱.
딱 왔다. 딱 증명사진으로만 판단해야 하는 일이 왔다.
오케이. 일 위 정한이 형, 이 위 원우 형, 삼 위 민규 형, 사 위 그러니까 영순이, 영이 쿱스 형. 네. 영이 저
아, 누가 보면 앞에서 누가 어?
네. 누가 그러니까 이거 누가 뼈만치 들고 있는 줄 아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 영이 쿱스 형이고요.
뿅망치 들고 있는 줄 알겠다.
그리고 또
몸매가 제일 좋은 멤버는
네. 아
야.
top 쓰리까지 하겠습니다.
탑쓰리까지.
네, top 쓰리까지 하겠습니다.
아, 몸매랑 솔직히 말하면 일 위는 원우 형인 것 같아요.
top 쓰리까지. 그렇죠.
네, 원우 형이 일 위고 이 위가 쿱스.
원우가 어깨가 넓어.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방금 말했듯이 영순이 키 체크, 체크 빼볼게요. 제가 영순이는 쿱스 형이라는 거 계속 고정을 잊지, 말, 잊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이 위가, 그 마지막 삼 위가 이제
막내 인생이죠.
아니죠.
아니, 당연하죠. 형들이 괴롭혀요.
아니요, 우울하지 않아요. 유병식 아니요.
<laughs>
저는 되게 밝은 아이예요.
아, 형 점핑 한번 보여주세요, 점핑.
밝은 아이.
옷은 입었어요?
아, 자꾸 왜 그랬어? 아, 왜 그랬어?
왜 그래 싸기는?
아따, 마. 어. 형들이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
완전 안 피곤한데. 완전 생기 발랄하고 지금 안 보여, 완전. 아.
또 오기 전에 저는 이제 이제 홍콩에 이제 왔잖아요.
디노 씨는 어떤 거 하고 싶으신데요?
이제 멤버 형들끼리 다 같이 이게 어디 이렇게 많이 홍콩도 그 잘 느끼고 마마에서 아니, 아 그래서 그 뒤에 형, 형 내가 그, 그 뒤에 얘기도 하려고 했어요.
네. 네. 저희는 그냥 마마 많이, 마마만 머릿속에 가득한데, 디노는 놀 생각이 가득하네요, 우리. 아, 어떤, 어떤 얘기요?
왜 그래요?
네, 하고 네.
왜 그래요? 마마에서도.
염색했네요, 형?
네?
이번 컨셉이 좀 빨간색으로
그런 거를 하지 말라고. 왜 부정을.
아, 다시, 다시. 전화를 줬다 뭐 이런 거지. 어? 네, 부승관의 토크쇼.
형, 우리 핸디캡 하나만 줘.
들어볼게.
디노 온몸을 적셔줘, 알겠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 좋은 건가? 좋은 거야?
조용히 해. 조용히.
뭐 하나 물어볼게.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
맞아.
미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 너가 나의.
갑자기로?